기독교는 부활의 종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라고 사람들은 말하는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죄값을 우리 대신 받으사 죽으셨다가 이제 더 이상 죄의 삯인 죽음에 매여 있을 필요가 없으시기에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구원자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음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죽으셨던 빈 무덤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하지 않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믿으십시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와 주님이 지금도 함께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던져졌든지 부활의 능력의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 이 사실 때문에 감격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고, 이 사실 때문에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찬양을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고, 부활의 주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부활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므로 절망 속에서도 소망의 꽃을 날마다 피워가는 신앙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사상 첫 번째 부활주일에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선물 이야기를 통해서 부활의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 선물을 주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선물은 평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평강을 주시는 부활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첫 번째 부활주일에 역사상 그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셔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무슨 말씀을 하셨다고요? 너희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니까요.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말씀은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늘 음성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여기 평강이라는 이 단어, 헬라어 원어는 에이레네라는 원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 의미와 가장 똑같은 의미가 우리가 히브리어로 잘 알고 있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샬롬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의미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레네, 평강, 이 단어는 어떤 뜻인가 하면 전쟁터의 한복판에서 여러분 폭탄이 터지고 여기저기에서 비명소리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는 그 전쟁의 한복판에서 어느 순간에 이유를 알 수 없지만 갑자기 폭음이 멈추어지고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일시에 중단되어지고 정적이 흐르는 고요함의 상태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전쟁의 소문이 다 중단되어지고 어느 순간 고요함의 정적이 가득 채워져 있는 그 상태, 그 상태를 일컫는 말이 에이레네, 평강이라는 원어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이 말씀을 하셨다고 말입니다. 에이레네, 너희에게 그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지금 주님이 제자들에게 평강을 말씀하신 그 시각이 언제인가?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시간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쉽게 말씀드리면 금요일에 주님이 돌아가시고 안식일이 있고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주일, 부활 주일 그 첫날 사랑하는 주님이 부활의 영광으로 찾아오셔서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오늘 십구 절에도 이 말씀이 있지만 이어지는 말씀이 이십일 절, 이십육 절 말씀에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주님이 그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셨는데 얼마나 하시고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많으실까요? 근데 그 주님이 세 번이나 계속해서 연이어서 반복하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얼마나 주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선물하셨던 그 현장이 어떤 현장이었는가? 성경을 보면 제자들이 문을 닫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현장이었다. 그 현장에 주님이 찾아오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십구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문을 닫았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문을 닫았다. 그 닫았다의 헬라어 원어가 클레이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클레이오라는 단어의 뜻은 열려진 문을 그냥 닫았다, 이런 의미에 사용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문을 꽁꽁 걸어 잠갔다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누구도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그 문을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문을 꽁꽁 걸어 잠갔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누가 들어올까 봐 무섭고 두려워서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상황이 제자들이 지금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염려되고 근심하는 상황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의 단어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사람이 다닐 수 있는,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모든 통로를 철저하게 차단하고 그 뒤에서 숨을 죽이며 두려워하며 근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주님이 부활하셨던 그 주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제자들 중에 누구도 주님이 오시도록 문을 열어준 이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부활의 능력과 영광으로 그들 가운데 모든 문들을 통과하고 뚫고 찾아오셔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앞에 우뚝 서셔서 제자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동일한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성경 다른 복음서 마가복음을 보면 그때 제자들의 상황이 어떠했는가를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자들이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제자들이 극심한 절망의 상황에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이해되잖아요. 지금 이 상황이 아마 제, 제자들은 그 예수라는 사람에게 자신의 인생 모든 것을 걸고 안정적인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버려두고 예수께 소망을 두고 예수께 올인하여서 예수를 쫓아다녔는데 그 예수가 지금 십자가에 죽어버렸습니다. 수치와 모욕과 멸시와 조롱을 당하면서 십자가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완전히 절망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막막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꿈은 어디에서 보상을 받을까? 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기적도 봤습니다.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서 수없는 믿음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신앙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불신의 상태, 절망의 상태, 두려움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찾아오셨다니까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어쩌면 이 상황의 제자들에게 가장 적합한 것, 가장 필요한 것, 그것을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빗장을 걸어 잠그고 불안과 불신과 슬픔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던 성경에 나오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어쩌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 우리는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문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문빗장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 꽁꽁 걸어 잠근 마음의 문빗장 뒤에서, 그 속에서 슬픔과 근심과 두려움을 가지고 절망에 치를 떠는 삶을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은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주님 곁에 있었던 제자들 모습처럼, 우리가 예배 드리고 교회 나오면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인 것처럼 아멘으로 화답하고 할렐루야를 두 손 들고 찬양을 외치지만, 예배당 문을 나서는 그 순간부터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근심과 염려와 슬픔과 불신이 가득 채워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인생을 살면서 내가 뜻하지 못한 작은 문제 하나만 만나면 주님은 온데간데가 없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실종되어 버렸습니다. 그저 염려만 합니다. 그저 슬퍼하고 그저 근심하고 그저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모습이 어쩌면 성경에 나오는 제자들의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닙니까? 이런 삶을 사는 우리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에게도 선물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선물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평안을, 예수 안에 있는 그 평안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부활의 주님 꼭 붙잡고 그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셔서 평강을 주시는 주님의 그 평안을 누리는 인생 되어지려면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염려와 슬픔과 근심의 제목들을 평강의 주님께 맡길 줄 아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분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이해할 수 없는 평안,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늘 평안, 완전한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화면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자, 이 말씀 전에 예수님이 또 한 번 평강을 축복해 주시면서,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무슨 일을 위하여서 너희를 보낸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들려주십니다. 화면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보냄받은 제자들에게 주님이 맡기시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의 내용이, 성격이 어떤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가 하면, 죄와 관계된 일을 너희들이 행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님이 들려주고 계십니다. 지금 주님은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제자들을 보내시겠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다른 말로 바꾸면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 하면, 부활하신 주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활주일, 부활하신 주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그 다음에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사명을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선물로 주셨다 하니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혹시 들지 않으십니까? 목사님, 사명이 어떻게 선물이 될 수 있습니까? 사명은 짐인데요. 사명은 부담인데요. 사명은 힘듦인데요. 혹시 이렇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사명, 봉사, 섬김, 헌신 이런 단어를 떠올리면 모두가 짐이라고만 생각하지 그것이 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이 하나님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사명이 얼마나 엄청나고 놀라운 선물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누구를 보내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너희는 누구입니까? 제자들을 주님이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제자들이 어떤 제자들이었는가를 생각해 보시라 그 말입니다. 그 제자들이 어떤 제자들이었습니까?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을 배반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자 로마 군인들의 창, 칼을 두려워하여서 문들을 다 걸어 잠근 채 그 뒤에서 슬피 울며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주님을 불신하고 주님을 배반했던 형편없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신다니까요. 그런 너희들이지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들을 보낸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 너희들이지만 너희들에게 이 소중한 생명을 구원할 그 일을 내가 너희에게 맡긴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맡길 수 없는 사람이라니까요. 제자들은 선택하지 않아도 될 형편없는 사람들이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승리의 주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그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일들, 그 사명을 맡기셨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명은 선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명은 은혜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꼭 이 말씀이 잘 이해되어지고 마음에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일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가 봉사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주의 일을 할 때 우리가 덤으로 내 것을 내어놓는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찬양받기를 원하시는 것, 그건 분명 은혜입니다. 선물입니다. 축복입니다. 나 같은 사람을 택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거룩한 일들의 동역자로 세워주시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 그게 어찌 은혜가 아니고 축복이 아니고 선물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명을 감당하는 데는 한 가지 원칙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무조건 열심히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사명의 원칙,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는 원칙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님에 의해서 보내심을 받지 않으면, 주님에 의해서 선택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사명의 삶을 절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 말은 사명의 삶에는 원칙이 있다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명 감당해야 된다고요? 어떻게 사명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요? 보내신 이의 뜻을 따라가야 합니다.
보낸 자의 원함을 따라서 그 길을 가고 그 일을 감당할 때 사명자의 길을 제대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 내가 명분이 있다고 여겨서 하는 것, 그건 사명이 아니라는 말씀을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는 그 사명의 원칙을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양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주신 모든 것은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믿음의 눈을 열어보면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요, 은혜인데요. 왜 그 은혜를 주셨다고요? 뭐 하라고요? 사명 감당하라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십시오. 내게 있는 건강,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내게 있는 물질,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내게 있는 세상에서의 지위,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칠십구 주년 역사를 써나가는 이 양천재단 위에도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어렵고 힘든데 건축한 지 칠 년이 지난 이 교회 속에 그럴 능력은 안 되는데 이 제단 속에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비전센터 건축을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데 뭐 하라고 주신 특별한 은혜일까요? 이 시대와 이 지역 가운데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 감당해야죠. 그러니 오늘 오후에도 오셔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섬길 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때 모든 교회 공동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본질적으로 반드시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게 뭘까요? 복음 전파의 사명입니다. 영혼 구원의 사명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그 일을 더 힘차게 아름답게 더 폭넓게 감당해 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이 있을 겁니다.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모두 우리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는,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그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우리 모두는 살아온 우리 모두의 지난 날들을 셈하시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이 있지 않았느냐? 너 평생에 그 사명 감당하라고 내가 너의 인생을 선물로 주었는데, 내가 너에게 건강도 주고 물질도 주고 이런 이런 세상에서의 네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주었는데 너 그 사명 잘 감당하다가 왔니?
그때 부끄러워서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 사명은 생각지도 못하고 그저 땅의 것만 보고 육의 것만 추구하며 살아왔다가 주님 앞에 너무너무 부끄러운 모습으로 얼굴 들지 못하는 성도들이 한 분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님. 주님이 내게 이런 이런 사명 감당하라고 내게 이 모든 것 맡겨주셨는데 내가 이렇게 감당하다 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감당하다 왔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해야죠. 주님, 저는 목사로 양천교회 담임 목사의 사명을 이렇게 주셨는데 저는 주님 주신 사명 몸부림치며 감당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의 주인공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신앙으로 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